제가 편하게 그냥 오빠라고 부를게요.
네.
네, 오빠라고 부를게요. 연애 그 로망이 있어요.
십구 금인데? 아. 오케이. 어, 안녕, 안녕하세요. 어, 뭐야 이거?
안녕하세요. 일단은 앉아야 되는데 제가 커피를 좀 탔거든요?
네. 어. 어.
더우니까 <laughs> 앵글 앞에서 해야 되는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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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. 아, 감사합니다.
여기 앉으시면 됩니다.
어, 그 여기요? 여기 안 되고요?
네. 안 돼요, 여기 앉아요. 어, 일단 제가 게임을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카드 게임? 네, 준비를 했는데 그래도 게임은 게임이니까 게임 전문가시잖아요.
아, 네. 아, 그쵸, 그쵸. 아, 그쵸, 그쵸.
네.
게임 들어간 건 다 잘 알고.
네, 네. 이상형이 귀엽고 청순한 스타일이라고 해서 제가 한번 괜찮은가요?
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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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좋습니다.
<laughs> 괜찮은가요? 제 이름이랑 나이 아세요?
나이는 모르고요. 민지님.
네, 빙고님이라고 불러도 될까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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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고라고 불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진짜? 본명은 물어보면 안 되나요?
최재영입니다. 최재영.
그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스물여덟 살이에요.
저는 스물일곱.
네. 아, 아이고, 딱 좋네요.
네.
<laughs> 네.
<laughs> 그냥 편하게 그냥 오빠라고 부를게요.
네.
네, 오빠라고 부를게요. 그게 나을 것 같아요.
어, 벌써 네, 아, 네, 좋습니다.
왜냐면 님이라고 하면 너무 좀 거리감이 있으니까 그냥 오빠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네. 아, 네. 아, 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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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, 좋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네, 그러면은 제가 재영 오빠를 잘 모르니까 서로를 좀 알기 위해서 네, 게임을 준비했는데 나를 맞춰봐.
네, 네. 예.
약간 이런 거예요.
어.
서로를 맞춰보는 거예요. 이거를 더 많이 맞춘 사람이 소원을 요구할 수 있는 거예요.
어, 좋은데요? 아니, 저 이길 자신 있으신가요?
네, 그래서 이미지 게임은 또 잘해가지고 만약에 그냥 게임이었으면 제가 많이 배웠을 텐데 이건 솔직히 저 좀 자신 있어요.
네. 아. 네.
가위바위보를 할까요? 그럼 누가 먼저 할지?
아, 네. 선방필승이라고 이긴 사람이 이깁니다.
네. 오케이, 오케이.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 제가 이기겠네요, 오늘.
좀, 좀 치시네요?
<laughs> 네, 좀 칩니다.
아, 네.
<laughs> 저의 이미지를 이제 오빠가 맞춰주시면 돼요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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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가장 신뢰하는 거.
아, 전 느낌 바로 왔어요. 자, 이거는 이제 추리로 들어가자면은 저는 완벽한 사람이에요. 자, 이런 카드 같은 거.
네.
자, 여기서 카드가 들어간 게 뭐죠?
사 번?
네, 사 번 타로 카드.
아, 아니요. 땡.
어, 그럼 이거 왜 준비했어요?
<laughs> 이거는 이제 오빠랑 가까워지기 위해서 준비를 한 거고 카드 아니에요.
아, 어이, 쉽지 않네.
저는 삼 번. 점.
아, 사주?
아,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를 믿기 때문에.
음, 뭔지 알아요, 뭔지 알아요.
그래서 네. 아, 이거 룰 추가 하나 할까요?
뭐야?
질문 하나 할 수 있는 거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좋아요, 좋아요.
힌트 생각하셨어요? 뭐요?
아, 예, 전 이미 됐죠.
있어요? 저 맞춰볼게요. 삼 번.
맞았지, 맞았지. <laughs> 맞았죠?
어떻게 알았지?
잠에 취해 계실 것 같아요, 잘.
네. 아, 이 사람 만만치 않다.
쉽지 않죠?
쉽지 않다. 다음 중 내가 집에서 가장 많이 하는 것은?
사 번 뭐야?
이거 너무 쉽습니다. 이 번.
맞아요.
아, 그렇죠. 사실 이거는 과학적으로 접근을 하자면은 맞아요.
맞아, 맞아. 핸드폰으로 할 수 있는 게 훨씬 많기 때문에. 궁금한 게 집에서 앉아 있으세요?
네.
누워 있으세요?
앉아야죠.
앉아 있으세요?
<laughs> 네, 게임하느라.
게임하느라?
아니, 제가 보통 자는 시간 빼고는 거의 다 앉아있어요.
그러면 게임할 때 말고는?
네, 그럼 누워있어요.
누워있죠? 그죠?
네.
누워있을 수 있으면 최대한 누워있지 않아요?
어, 맞아요, 맞아요.
그죠, 그죠?
진짜 집돌이라서 밖에 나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
어. 저는 집돌이일 것 같아요? 아니면 돌아다니는 거 좋아할 것 같아요?
이거 오십 대 오십이야. 난 할 수 있어.
<laughs> 무조건 확률로 가시네.
정답! 집돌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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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저 되게 돌아다닐 것 같지 않아요?
좀 아까 플스 얘기할 때부터 어, 이 사람 게임 좀 하실 것 같은데?
아니, 게임은 못 하는데 그런 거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.
네. 아,
연애 스타일.
아, 안 해봤으면 어떡해요?
본인의 성격상 이렇게 할 것 같다, 이건 어때요? 질문 하나만 해도 돼요?
아, 해도 돼요.
연애 그 로망이 있어요?
이거 말해도 돼요?
왜 말해도 돼요?
십구 금인데?
이벤트?
아,
<laughs> 그런 거?
아, 아니 뭐 그렇다고요.
오케이.
상상은 여러분에게 맡기겠습니다.
어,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좋아하는 나의 신체 부위.
아, 이거 훑어보면 좀 변태같이 보이는데 한번 맞춰볼게요.
괜찮아요. 이거 게임이니까.
음, 정답.
음. 음.
눈.
음, 눈. 음.
아, 아닌데? 아닌데?
아니, 눈도 있긴 한데 이게 신체 부위잖아요.
네.
저는 약간 이 목선.
아! 아, 그래서 아까 힌트를 준 거구나.
아, 예.
어, 어, 네. 아, 계속 보니까 좀 변태 같네요.
예. <laughs> 오빠 하나 맞췄죠? 인정?
하, 하, 하나. 와, 씨. 다행이다. 이거 제가 걸렸으면 바로 빵 나왔거든요. 질문 대신 조건을 걸게요.
조건. 음, 스무 살 이후.
스무 살 이후. 정답 두 번.
세 명.
세 명. 아!
네, 썸 탄 거 빼고.
부럽네요. 나중에 꿀팁 좀 받아갈게요.
네. <laughs> 호감이 가는 상대에게 주로 하는 행동. 하나 질문해도 돼요?
네, 네, 좋아요.
지금 긴장하고 계세요?
저 약간 여자랑 둘이 있으면 긴장해요.
아, 지금 긴장하신 거예요?
예, 예.
진짜요?
아, 지금 엄청난 그, 그 용기를 내고 있는 거예요.
아, 진짜요?
리플 여성분 빼고는 거의 엔간하면 둘이 있으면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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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니, 근데 저 부탁이 있어요. 카메라 없다고 생각하고 너무 자꾸 카메라를 보니까 저는 카메라 안 보잖아요, 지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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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전 지금 오빠한테 진심으로 하고 있는데 오빠 너무 약간 진행하려고 하니까 뭔 말인지 알죠?
아, 잘 몰라서.
진심으로 해야 된다고요.
아, 진짜 진심, 진짜 진심이에요, 진심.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한테만 집중을 해주세요.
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무조건 일 순위.
무조건 일순.
저는 극한의 외모지상주의이기 때문에 일 번 하겠습니다.
에이, 진짜 이 번이에요.
아, 이거 솔직히 카메라 앞이라고 이렇게.
진짜로 이거는. 물론 이게 전체적으로 다 돼야겠지만 일 순위 무조건 성격이죠.
응. 아, 성격이 안 맞으면은 외모도 뭐 말짱 꽝이니까.
여자분 어떤 성격을 좋아해요?
발랄하고, 아, 이게 하, 이게 좀 애매한데 딱 말을 했을 때 잘 통한다? 필이 있거든요. 빙고만의 필? 그런 게 있어요.
음,
근데 좀 말이 잘 통하면은 호감이 가는 거죠. 가고 있어요. 가요.
아, 그래요?
네.
가고 있어요?
아, 아, 아.
호, 호감이 가죠?
저는 좀 빈구만의 필로 가고 있나요?
좀 오케이, 좋아요.
오케이, 오케이. 제가 취하면 자주 하는 행동.
네. 오케이, 정답!
오케이. 네.
일 번 잔다.
땡.
아니 나 아 이건 이거 너무 도박이야. 이건 추측할 수가 없어. 나는 뭐 치킨 나와서 그 다음에 치킨 조각 나오는데.
<laughs> 아니, 오빠 이거 잘 생각해보면 제가 지금 제일 잘하고 있는 행동이 있단 말이에요.
어. 알았다, 알았다. 사 번 잘 웃는다. 아니 고민할 거야.
이 번.
아니 뭐 어떻게 맞추는 거지? 어떻게 맞춰요?
내가 연하니까.
아, 아 이게 뭔가 문제가 쉬운데? 일 번, 삼 번. 맞죠, 맞죠?
오오오오오.
어.
근데 사실 음 맞아요.
그러니까 이 셋 중에서 꼼꼼한 좀 뒤에 뒤로 놨고, 에?
네. 어떻게 알았어요? 어떻게 알았어요? 꼼꼼한 거 아니에요.
뭔가 뭔가 잘 잃어버릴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어.
같은 피가 흐르는 느낌이었어.
아, 오요.
음.
느낌 왔어.
이거 맞춘 걸로 해, 해줄게.
아, 아니, 자존심이 있지.
<laughs> 아, 맞춘 걸로 해.
아, 안 돼, 난 안 돼. 난 자존심 있어, 안 돼.
잘난 척하는 사람 제일 싫죠.
제일 싫어요, 제일 싫어요.
어, 어.
네.
네.
선생님들 삼 분 남았습니다.
어!
아, 이 분만 더 주세요. 아, 이 분만 더 주세요.
어!
오 분이요?
네.
알겠어요. 오 분 드릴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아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배설료? 뭐, 먹고 산다?
그래도 내가 이겼다. <laughs>
네, 유종의 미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.
그러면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빨리 소원을 말해볼게요.
네. 네. 아, 그게 소원?
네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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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제가 다 볼 거예요.
아, 근데 할 수 있을지 없을지.
아, 안 돼. 이건 해야 돼. <laughs> 소원이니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짧은 시간이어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어쨌든 저는 알 것 같아서 오빠에 대해서 <laughs> 다음에 꼭 뵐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
네. 네. 금, 극락 같습니다. 아, 아, 네.
오빠의 선택에 달린 거 알죠?
아,
오케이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저희 끝났어요.
끝났습니다. 네. 아니에요. 딱 한 병만 마시면은 <laughs> 안 드셔도 돼요. 진짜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?
연태를 한 요 정도 넣어요.
네.
사랑이 몸만 있는 거야. 남자친구나 여자친구 없을 때도 하면 안 되는, 어, 이거 무조건 해야 되는 거야.
아, 스파를 만들든 one night을 하든 어, 그러니까.
가, 간, 어, 공, 그거 안 하면 되잖아. 끝나고 하면 되잖아. 그걸 못 참아.
못하는 건 없어, 얘들아, 이 땅이.
<laughs> 근데 너는
이성이 얘 중심적이야.
어.